춘향 형상 살펴보니 쑥대머리
아따 아버지, 내가 아버지 생신으로 십 년을 이러고 사요.
피시명용 정마고 빵이.
이제 좀 그만 좀 하이다.
아따 요놈아, 오늘만 참으면 기야. 그럼 우리 서울 갈 수 있단께.
송영 오라버니, 우리 아버지 좀 어찌 말려주면 안 되겠소.
아따, 그러고 너 사투리 좀 애지간히 좀 써야.
알았어라.
음에 자꾸 환장하겠네. 안녕하세요, 이상철입니다.
옥빈이여라.
아이, 그 너가 아버지가 여수 자랑을 그렇게 잘한다며.
야,
그래, 그럼 한번 해봐.
야, 송영 오라버니, 나가 아버지 조금만 도와줘야겠어.
그래 그래 한번 해봐봐이.
야, 얼쑤.
바야흐로 이천십이 년 여수서 해양엑스포가 열렸는디
그렇지?
요놈의 것이 여수해양관광의 초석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
그랑께.
여수는 관광장소가 너무 많은데 그 중에 몇 개만 말해볼 텐께 혹 빠졌다고 너무 서운해들 말고.
당연하지.
자, 나가 한번 읊어볼 텐께 잘들 들어보소.
흥.
서호동의 동동다리, 중앙동의 진남관이,
여기서 잠깐 요구이 국보 삼백사 호요.
바다 위에 케이블카 배를 타면 거문도가 정월 초하루엔 향일암의 일출제가 저녁 되면 해양공원 낭만거리 동백섬이 노동도에. 아따, 숨 좀 쉬고.
좋구나.
여기서 잠깐
얼쑤.
매년 관광객이
그만.
아이고 아이고 그래 고마워. 쏟아지는디 해양공원에 가보면 바다 배경이 얼마나 좋은가 다들 이러고 놀고 있네. 들어보소.
들어봐.
으화둥둥 내 사랑아,
얼쑤.
이리 보거라 요리 찍자,
사진이요.
저리 보거라 저리 찍자.
얼쑤.
요것들이 여러고들 놀고들 자빠졌네.
그랑께.
그 화면이 얼마나 좋은가 그걸 또 사진에 담고 있네.
좋구나.
또 어서 여수.
도수 여수.